안녕하세요. 영화 만든 정하림입니다. 이번에는 캐논 G7X의 이 컨트롤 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컨트롤 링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캐논 G7X의 렌즈 부분에 이렇게 주변에 금속으로 만들어진 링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따닥 돌리면서 예를 들어서 조리개나 아니면 감도나 이런 거를 이 기계적인 느낌으로 조정할 수 있게 만들어졌는데, 아무래도 컴팩트 카메라는 이 특유의 이 간결한 디자인을 위해서 이 조작부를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어서 이 조작감이 좀 아쉬운 경우가 많았는데, 그래서 이런 부분을 넣어가지고 아마 그 아쉬운 조작감을 최대한 살리려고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한번 켜보면은 일단 기본으로 설정된 기능이 있긴 하지만은 이 후면에 있는 ring function 키로 굉장히 다양한 설정을 여기다 넣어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스텝 줌이라는 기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화각을 이렇게 딱딱딱 조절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감도, 아니면은 초점, 화이트 밸런스, DR, 암부, 사진의 가로 세로 비율까지 다 요 특유의 이 재밌는 느낌으로 조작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 컴팩트 카메라 특유의 아쉬운 조작감을 해결할 수 있게끔 해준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제가 이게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옛날 필름 카메라의 그 특유의 조작하는 느낌 굉장히 잘 살려줬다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제가 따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식의 옛날 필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감도 같은 거 이렇게 조절하거나 하는 식으로 있었는데, 이 느낌을 이게 그대로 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만일 컴팩트 카메라를 사용하면서도 이 옛날 카메라의 기계식 이 조작부의 느낌이나 아니면은 좀 더 이 DSLR이나 아니면 그쪽에 있는 약간 기계적인 조작부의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컨트롤 링이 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